봐봐. 우리는 넌 미적분을 하잖아요. 미적분에서든 수원에서든 삼각함수는 나오는데 각 일치가 우선입니다. 각 일치를 해야지 더럽던 간에 뭐든 간에 치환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가 하나의 식의 사인이면 사인, 코사인이면 코사인 하나로 통일시키는 거거든. 근데 이거는 각 일치가 안 돼요. 만약에 뭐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런 모양이면 뭐 얘를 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지금 이게 나왔어요. 그럼 미적분에서 이거 나왔다? 그럼 덧셈 정리 써야 되나? 아닙니다. 그냥 잘 봐. 그냥 이것만 외우면 돼. 너는 수원범이잖아. 내신에서 더럽게 줄 수 있습니다. 그냥 어떻게 할 수 있냐? 두 개 더하거나 빼서 특수각이 나오는지 찾으면 돼요. 이것만 기억하면 돼. 두 개 더하거나 단순히 뭐 몇 배 그런 거 필요 없어. 두 개 더하거나 빼거나 해서 특수각이 나오면 돼. 특수각이라고 함은 2분의 파이, 파이, 2분의 3파이, 2파이 이런 형태. 우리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모양. 맞지? 아, 이런 것들. 그래서 이거는 두 개 빼면 어떻게 될까? 자, 암산하는 거 없이 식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빼면요. 이렇게 나오는 거 맞습니까? 스트레스 받아.
잠깐만.
아니 6분의 1이랑 3분의 1 더하면 2분의 1 된다는 거 안 외워?
어디서 어디 뺀 거예요?
뭐라고요?
뭐에서 뭘 뺀 거예요?
그냥 이거에서 이거 뺀 거예요.
그렇군요.
특수각 이거 나오지? 그럼 어떻게 써먹냐? 봐봐. 얘를 넘기십시오. 계속 묶어놔라. 세타 플러스 6분의 파이는요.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플러스 3분의 파이요. 그러면 얘를 끌고 옵니다. 각 일치를 하는 게 목적이라고 했다. 그럼 얘는 요렇게 바뀌어요. 이거를 하나로 보라고. 알았어. 그러면 이놈이니까 자, 바뀌죠? 그 다음 그대로 쓰시고요. 제2 4분면에 각 맞습니까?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는 거. 그래서 얘는 이제 각 일치가 됐으니까 시간 없어. 루트 2s 제곱이요. 그 다음 1 플러스 루트 2s 마이너스요. 됐어요? 네, 이렇게 됩니다. 인수분해가 안 될 줄 알았지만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네요. 마마 하면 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자, 수영아, 사이값이야, 작작 크크야?
사이값이.
네, 사이값 됐니? 그래서 루트 2분의 1 사인 이거 삼각 부등식이 나왔는데요. 자, 이거. 자, 이것까지는 이해 가시죠? 자, 여기서 보세요. 쌤이 지금 보여줄 풀이는 귀찮아요. 근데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어요. 이걸로 하면. 자, 그래서 귀찮더라도 이렇게 할 겁니다. 모든 방정식, 삼각 방정식, 삼각 부등식은 그래프로 풀 겁니다. 더더욱 넌 삼각함수를 활용해서 이제 어떤 삼각형 내각의 값이 세타다 이렇게 했어도 이제 삼각 방정식, 삼각 부등식을 풀려면 그래프로 풀 거예요. 근데 이 각 자체가 더러울 땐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냥 세타 빼기 3분의 파이를요 t라고 하십시오. 어떤 답지는요 이 그래프를 그냥 그립니다. 근데 저는 그리는 게 귀찮아요. 그래서 이거를 t로 하십시오. 그러면 t로 하면, 치환하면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?
범위.
범위가 중요하다 했지. 그래서 그냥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그림 그릴 때 팁을 줄게. 구간의 길이는 뭐로 일정하다? 그냥 2파이로 일정하지 않습니까? 네. 그리고 이거 계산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뭐야? 자, 됐죠? 자, 그러면 자, sin t가 된 거 맞아 안 맞아? sin t가 됐잖아요. sin t를 그릴 겁니다. 근데 어디서부터 그릴 수 있냐? 시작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지. 맞지? 자, 마이너스 3분의 파이 대입하면요, 이 시작만 좀 중요해요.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란 거 알잖아요. 그러면 그래프 그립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잘 봐. 이게 그리고 2파이 좀 안 되잖아요.
네.
여기 이렇게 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 따라오시면 끝이에요. 여기가 끝입니다. 딱 구간의 길이 2가 되니까 시작한 곳에서 끝이 나야 됩니다. 이해 갔니?
네.
그래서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. 이게 선생님 알려줄 수 있는 팁이다. 알았니? 그리고 양끝점 표시 잘해. 부등식은 더더욱 더 잘해야 돼. 등호 포함이니까 색칠 꼭 해주시고요. 이때 이제 2분의 루트 2랑 루트 2분의 1이 되는 거랑 그 다음 1이 되는 거 이 사이다라고 표시해 주면 되고요. 그 다음 여기도 등호 표시해 주셔야 돼요. 어떻게? 된다고, 돼도 된다고 하지, 그 값이. 그래서 요렇게 표시해 주시고요. 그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요렇게 표시 한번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찾아야 될 건 t의 범위니까 여기 한번 더 표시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2분의 루트 2가 되는 건 뭐다? 4분의 파이랑 4분의 3파이다. 알았니? 그러면 최종 답은 이 아니라 그냥 답은 이게 되겠죠. 근데 우리는 t값 찾는 게 목적이가 x값, 세타값 찾는 게 목적이잖아요. 그래서 이때 넣어주시면 돼요. 귀찮죠. 쓸 게 많아서 귀찮은 거지 다른 거 함정 빠질 일이 없다고요. 뭐야?
그래서 양변에 3분의 파이만 더해주시면 돼요. 여기서 뭐 실수하면 뭐 복이죠. 12분의 9죠. 12분의 4죠. 13이에요?
네.
네, 이거를 자, 한 번만 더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게 제일 나아요. 이 풀이가 제일 나아. 알겠지? 이거 그래프를, 얘 그래프를 그린다 생각해봐. 그게 더 귀찮다. 평이동 시키는 게 더 귀찮아. 그래서 이렇게 범위를 정해주면 된다라는 거야. 알겠어? 그래서 알파랑 베타 값이 나왔고 두 개 더하면 12분의 20파이가 되니까 3분의 5파이가 최종 답이겠네. 알았지? 중요한 건 이거다. 각 일치가 우선이다. 근데 수1 범위에서는 이제 모의고사 나왔을 때 22번 안에 이런 문제 나올 거야. 10번 때, 10번 초반 때 아니면 10번 좀 전에 이런 문제 한 번씩 나올 거야. 그러면 두 개 더 하거나 빼거나 해서 특수발 찾으십시오. 그게 네, 이 문제 키포인트.